요즘엔 다들 이것 때문에 골치 아프다는데 바로 독해력. 풀이 과정을 잘 이해하는 것까지는 학습 가능하지만 막상 시험날 시험 문제지를 보면 뜨헉! 이걸 언제 다 읽어? 글을 좀 빠르고 쉽게 읽고 이해할 수는 없는 걸까? 해답은 독해력에 있습니다. 독해력은 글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인데요. 글을 읽을 줄 아는 것과 읽는 것과 동시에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는 지문을 읽는 능력과 더불어 문제 자체를 읽을 때에도 중요하게 적용됩니다. 읽는 훈련이 잘 되어 있는 학생들은 지문을 읽고 난 뒤에 본인이 공부한 내용을 떠올리면서 차분하게 오답을 추려나갈 수 있는 반면 읽는 것에만 급급한 학생들은 조급한 실수를 하기 쉬워지기 마련입니다. 어떤 과목을 공부하더라도 가장 먼저 글을 읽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훈련은 하루 이틀 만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개인 역량에 따라 몇 달 혹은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이러한 노력의 결과는 훗날 늘어난 학습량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부터 나타나게 됩니다. 길고 복잡한 형태의 글이 한눈에 들어오고 머릿속에서는 이해를 바탕으로 공부한 내용들이 떠오를 테니까요. 독해력 향상의 비법은 연습이고 훈련입니다. 독해력 지도를 받기 전에 먼저 본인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알아야 할 텐데요. 현재 나의 독해력은 어느 정도이며 어떤 형태의 교육을 받는 것이 적합한지에 대한 통합 역량 평가를 통해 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통합 역량 평가란 무엇일까요? 2022년 제11차 개정 교과 과정을 반영하여 교과 통합을 바탕으로 말하기, 읽기, 쓰기와 함께 독해력, 창의력, 발표력, 학습 태도 등 다양한 핵심 역량을 종합적으로 기르는 새로운 독서 능력 평가 방식입니다. 마중물 독서 논술은 매년 다양한 교육 방식과 체험적인 독해력 수업을 통해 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